여러분 안녕하세요. 잠을 한 30분 잤나 20분 잤나 한 500km 차 타고 갔습니다. 잠 20분 자고 바로 투망 던지는 우리 아빠입니다. 저는 한 4시간 잤고요. 쳐다보지 말고 빨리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와, 잡았어. 야, 왕건이. 야, 와, 대숭어 뭐야 이거. 와, 와, 첫방에 사나이. 야, 와, 뭐야 이거. 와, 아, 그냥 한 번 던지면 바로 대숭어가 나오는 신지도입니다.
아이고야, 이거. 아유, 장갑 껴야 되겠다. 잠깐만.
야, 이거 대박이다.
장갑 껴야 되겠다. 장갑. 어우, 빵. 대단하다.
와, 크다이. 이건 나 때문에 아빠가 잡을 수 있는 거야.
왜?
어.
아니, 병인이 어복이 있으니까.
어. 나 없었으면 이렇게도 못 잡았어.
어우씨, 이거. 아유, 손 다 찢어지겠다, 씨.
하필 또 얘 아가미에 걸렸냐.
어휴, 맛있어? 어이구야, 이씨. 어우. 야.
와.
야.
야.
돌려봐.
야.
아, 첫 방이야?
어.
아, 빵 좋다.
빵이 사나이.
아, 이거 또 저기 안 갖고 왔지?
어.
그물. 이거 튀어나가 갖고 잘 지키고.
응. 해피 같다고?
보자. 눈을 가려야 돼, 이 새끼.
<laughs> 오, 눈 가리는 기술, 스킬.
어우, 장난 아니지.
이야.
이런 새끼. 뭐, 강도다리냐, 뭐냐. 이 정도 괜찮은데?
응.
도다리냐, 강어냐.
강어 아니야?
강어 새끼 같기도 하고. 일단은, 이거 이래, 씨.
응. 야, 이렇게 우리 어복 좋은데?
어디다?
아니, 차라리 여기다 묻지.
거기? 거기 표정 나는데? 여기?
응. 몰라, 마음대로 해.
여기다.
오.
야, 이것도 내가 있으니까 잡을 수 있는 거야.
어.
와,
생겼지?
야, 와, 크다.
야, 야, 어.
야.